요즘 사람들이 왜 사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다들 행복하기 위해서 어, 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 행복하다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를 봤더니 욕구가 충족되고 또 부족함이나 불안감이 없는 심리적인 만족 상태, 즐거움과 여유로움을 느끼는 긍정적인 감정의 상태를 행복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뭐 하라고 합니까? 공부해야죠. 공부. 그리고 공부한 다음에 좋은 직장 들어가고 또 사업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돈을 좀 모으면 뭐 해야 돼요? 결혼해야 되죠. 그리고 몸도 관리하고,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뭐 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어, 사는 겁니다. 그렇게 즐겁고 여유로운 삶을 살면서 행복을 누리고 싶어하는 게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행복을 누리려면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마음속에 한마디, 돈, 돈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돈이 많다고 행복합니까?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잘 아는 분이 평생 알뜰하게 사셨어요. 옛날부터 너무너무 알뜰하게. 그, 어, 옛날에 여러분 그 욕조에다가 수도꼭지 이렇게 살짝 틀어놔서 한 방울씩 두 방울씩 떨어뜨려가지고 욕조에 가득 채워서 쓰신 적 있으세요? 그렇게까지 알뜰하신 분은 없죠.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한 방울 두 방울씩 해가지고 욕조에 물을 모아서 쓰시는 그런 분이에요. 옛날에 다이얼 전화기가 있을 때 거기다 자물쇠를 걸어서 받는 전화는 받고 거는 전화는 어디서? 공중전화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엄청 돈을 많이 모으신 알뜰살뜰하게 사셨던 분입니다. 이제 노년이 돼가지고 좋은 것만 드시고 좋은 집에서 뭐 좋은 옷 입고 아주 풍족하게 사셨던 분인데 그 얼마 전에 넘어지셨어요. 그게 연세가 팔십이 넘으셔서 넘어지셨는데 이 병원에 가서 이제 돈이 많으니까 재활치료를 좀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재활, 재활병원을 갔는데 예, 뭐가 맞지 않아요? 음식이 맞지 않은 거예요. 입이, 이놈의 병원이 이게 음식이 맞지 않다고. 근데 거기가 서울에서 제일 좋은 재, 재활병원인데 음식이 마, 입에 맞지 않다고 이제 병원을 안 가시고 집에 계시다가 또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재활병원을 갔는데 이제는 이제 다리도 많이 불편하시고 또 이제 식사도 입에 맞지 않아가지고 이제 잘 안 드시다 보니까 지금 정신은 멀쩡하신데 그냥 누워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래서 뭐 돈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은데 건강을 잃으니까 행복하지가 않은 거죠. 그럼 여러분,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합니까? 건강에도 뭐가 좀 있어야 돼요. 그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건강해도 돈이 좀 있어도 그 또 가정이 화목해야 행복한 거 아닙니까? 남편은 바람나고 아내는 도망가고 자식들은 상놈의 새끼들이고 이러면 돈이 있고 뭐 건강해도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근데 더 큰 문제는 뭡니까? 더 그냥 다 좋아. 돈도 많고 건강하고 가족도 화목한데 문제는 우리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언젠가는 우리 집 대문에도 이런 게 달릴지 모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어, 떠나야 될 몸을 가지고 있죠. 삶이 영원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일이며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한 번은 죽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건 정해, 정해져, 정해진 일이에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영원히 살지 못합니까? 사실은 우리는 영원히 살아야 될 사람이지만 우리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우리는 영원히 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네가 흙에서 취하였으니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네 얼굴에 땀이 흘러야 네가 음식을 먹을 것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렇게 창조된 사람들인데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지요. 그 결과로 어떻게 됩니까? 땀을 흘려야지만, 우리가 수고를 해야지만 먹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렇게 수고해서 먹고 살아도, 잘 먹고 잘 살아도 한 번은 죽는 거죠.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행복을 위해 아무리 아둥바둥 살아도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해도 결국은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지. 우리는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인생을 살면서 사람에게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셨죠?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뭐든지 잘할 것 같고 뭐든지 다 씹어먹을 것 같았는데 살다 보니까 우리에게도 한계가 있는 거죠. 결국은 그 한계 때문에 영원히 살 수 없고 언젠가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우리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측은지심이라는 말 알고 계십니까? 남을 가엽게 여기고 불쌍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측은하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긍휼의 옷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측은히 여기시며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가 태어나신 곳은 훌륭한 왕국도 아니었습니다. 말들이 사는 말, 에, 마구간에서 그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난한 사람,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외로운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찾아오는 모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그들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삼십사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호수 건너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를 알아보고 주변 온 지역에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을 모두 데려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옷자락을 만진 사람들은 모두 나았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게네사렛 땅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온 지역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을 전했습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모든 병을 다 고쳐주시는 예수님이 오셨으니 빨리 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아픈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왔습니다. 예수님은요, 누구는 고쳐주시고 누구는 안 고쳐주신 게 아니라 온 모든 사람들의 모든 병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심지어 마태복음에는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사람들도 그 병이 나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요, 병만 고쳐주신 게 아니죠. 죽은 사람도 살려주셨습니다. 한 번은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였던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있었는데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가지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이야기했더니 죽은 나사로가, 그 염을 해가지고 분대에 꽁꽁 묶여있던 나사로가 살아서 돌아왔다는 겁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면은 만나러 가야 돼요? 안, 안 가야 돼요?
여러분, 예배드리다 감옥에 예수님 나타났으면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곤란하네. <laughs> 너무너무 가고 싶죠. 우리도 아픈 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예수님은요, 우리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측은히 여겨주셔서 오는 모든 사람들을 다 고쳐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 여러분, 예수님은 왜, 왜 이 사람들의 문제를 고쳐주셨다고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측은히 여겨서. 그래서 이들에게 내가 메시아다, 내가 구원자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병 고치러 오신 분이 아닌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병 고치러 오신 분이라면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도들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이 이제는 양복이 아니라 뭘 입고 있어야 돼요? 청진기를 입고 여기다 십자가를 둘러가지고 오는 사람 앉혀놓고 다 그냥 막, 그죠? 그러는, 그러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병을 고쳐주시고 왜 다시 살려주셨냐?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너희들의 죄를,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구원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구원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기에 로마로부터의 독립을 원했고 정치적인 지도자가 되기를 바랬고 유대인의 왕이 되기를 예수님에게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왕이 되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들을 대신하여 어디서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아, 그들의 죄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 그들의 진노의 잔을 대신 마셔, 마셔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믿는 자들, 예수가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죄인의 후손으로 태어났는데 이 땅이 죄로 오염되어 있어서 죄를 안 짓고는 살 수 없는, 죄에 오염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우리들이 불쌍하셨고, 그렇게 살다가 심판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불쌍하셔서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어 대신 자신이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로마서 십 장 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만일 당신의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입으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믿고 부르짖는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도 개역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용서함을 받아 거룩하게 해주시고 이제는 아담의 후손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 그 입양을 해서 법적인 자녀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로마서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이 땅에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로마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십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릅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꼭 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버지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가 건드릴 수 있을까요? 귀신이, 악한 영이 <laughs> 왔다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건드릴 수가 없겠죠. 하나님의 자녀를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이제 집에서 문지방에 올라가 있으면 그렇게 할머니한테 혼났어요. 이놈의 새끼 아주 그냥 아주 문지방에만 올라간다고. 그리고 또 어, 여러분 이사할 때 세상 사람들은 뭐 없는 날 이사를 갑니까? 손 없는 날 가잖아요. 우리는 손 없는, 손이 있는 날 가도 괜찮겠죠.
아멘.
아멘 소리가 작으신데. <laughs> 여러분 믿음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손이 있든 없든 우리는 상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굳이 부족 붙이고 다니지도 않고 구슬하지도 않고 우리는 토종 비결을 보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그런 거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도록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요, 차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유대 사람이든 그리스 사람이든 차별이 없습니다. 돈이 많든 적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그의 자녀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이 죄 사함을 통하여 거룩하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얼마, 여러분 얼마나 큰 복입니까? 우리 죄 때문에 심판받아 어디 가야 돼요? 지옥 갈 인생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 천국으로 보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아담의 후손이 아닌 누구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신다. 그 함께 계신다는 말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어, 말입니다. 여러분, 어, 자식이 아무리 개망난이라도 어, 자식을 갖다 버리지는 않죠. 여기 버린 분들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무리 자식이 개망난이라도 갖다 버리지는 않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를 어떻게 자녀로 삼으셨습니까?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그 생명과 우리를 바꾸셨기 때문에 우리를 절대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삶의 한계를 느끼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 행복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자녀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니 얼마나 그게 우리가 큰 은혜이고 복입니까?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세상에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죽음 이후에는 우리에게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누구네 집입니까? 아버지의 집이면은 그, 어, 나에게도 뭐가 있어요? 지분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에? 그 누가 상속받습니까? 자녀들이 상속받는 거죠. 천국이 당당히 우리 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불쌍해서, 우리가 측은해서 우리에게 긍휼의 옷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임마누엘의 복을 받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저희 집에는 아들만 넷이 있습니다. 잘 아시죠? 아들만 넷이 있는데 다 다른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은 누구 닮았어요? 지 애비 닮은 거지 뭐. 아버지를 닮은 것 같아요. 그 아이들 몸속에 아버지의 유전자가 들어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우리 안에 누구의 유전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유전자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유전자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측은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구 닮아야 합니까? 하나님 닮아야 되겠죠. 우리가 임마누엘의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어 예수의 이름을 불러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야죠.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도 온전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긍휼의 옷을 입으시고 긍휼을 베푸셨다면 우리도 긍휼의 옷을 입고 긍휼을 베풀어야죠. 하나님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측은히 여기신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사람을 볼 때 불쌍하게, 측은하게, 긍휼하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측은히 여기고 서로 긍휼히 여길 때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서로 불쌍히 여깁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측은하게 여깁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긍휼히 여깁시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그래서 서로 사랑합시다. 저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지 않는 교회, 진짜 사랑한다는 소리 듣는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여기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 뭘 잘하거나 엄청 어, 잘하지 않아도 저는 서로 사랑하기만 하면 만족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길 원한다면, 그리스도의 향기 나는 삶을 살길 원한다면 서로 긍휼히 여겨라. 서로 측은히 여기고 서로 불쌍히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먼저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향기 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